이 영화를 보기 전과 보기 후에 우리의 세월호의 진실에 대한 아, 자세와 태도는 너무나도 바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분명히 이 다큐가 널리 알려지는 것을 가로막으려고 하는 세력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. 이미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것을 막아주십시오.
더 많은 시민들이 이 제로섬을 관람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.
외력설하고 내인설이 좀 어떤 의미에서 팽팽하다 또는 뭐 그런 정도의 그 감정만 가지고 있었는데 굉장히 단단하게 내인설이 있다는
진실은 이거였다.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다시 영화를 이 편을 만들어 주시면 정말 고맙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너무나 훌륭하신 영화 참 눈물 흘리면서 봤습니다.
한국 정부가 국가가 대통령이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라는 게 할 말을 못하고 산다는 게 되게 답답해서 화가 나고.
우리는 확실하게 대박 나야 됩니다. 제로스. 분노로 가야 된다.
숨기는 자가 진짜 범인입니다.
맞지.
결국은 외세를 몰아내는 게 이 모든 것을 진실을 밝힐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거야.
오늘 영화가 세월호 본질을 파고든 부분이 상당히 좀 좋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지난 정부의 성격도 좀 규정을 하고 그 이후에 우리 사회가 어떻게 다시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함축적으로 많이 담긴 것 같아.
제가 이때까지 몰랐던 정보도 많이 얻어서 정말 정말 전 국민이 다 봤으면 꼭 한 번씩 꼭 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세월호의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본질적인 원인이 이번 영화에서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합니다.
정말 너무 분노스럽고 뭘 도대체 숨겨야 되는지 이 전 국민들이 이 영화 꼭 다 봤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어느 벽에 부딪혀 있는지 그런 어떤 일종의 비극적인 상황을 아주 설득력 있게 보여주어서 우리 감독님께 정말 고맙습니다.
정말 그 관심은 있었지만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냥 있었는데 오늘 보고 나니까 어 정말 제가 뭐를 해야 될지 어 생각도 들고.
십 년 된 이야기인데 아직까지 전혀 진상규명이 되지 않아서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.
국민들이 깜짝 놀랄 일이었는데 아무것도 진상이 규명된 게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슬펐고.
때로는 이러한 다큐멘터리가 지루하기 마련인데 그러한 정언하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자연스럽게 긴장감을 하면서 스토리를 갖게 되는 훌륭한 연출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까지 그 비극은 알고 있었지만 내용을 자세히 몰랐는데 이 한 편의 영화를 통해서 정말 제대로 확실하게 이제 알 것 같아요.
거의 확신에 가깝게 구십칠 퍼센트 정도의 라고 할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
그래서 보는 분들이 그냥 물에 젖듯이 싹 젖었다. 그래서 같은 영화지만 다른 영화다.
감정을 자꾸 막 건드리거나 이런 게 아니라 또한 한 가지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정신을 좀 들게 만들었다고 해야 할까.
우리나라의 상징적 그 참사나 사회적 참사 이런 그 뒷 배경에는 거대한 악의 세력이 있는데 그 악의 세력이 미국 혹은 자본 혹은 권력이라는 사실을 여실하게 잘 보여준 그런 아주 심플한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.
국가적인 문제라는 거에 대해서 인식이
왜 우리는 아직도 이걸 이야기해야 하는가, 그런 내용이 영화에 담겨 있으니까 꼭 보세요.
그런 의미에서 이 영화는 사회 교육 과목의 교재다, 텍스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